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어, 외국어지만 꼭 우리가 알아야 될 그런 외국어죠.
Gonna keep it low key, keep it softly spoken, with no strings tying you to me.
그런데 이 영어가 참 만만치가 않습니다. 우리가 대략 중고등학교 그리고 대학교까지 보통 십 년을 영어를 배우죠.
I'm happy in your company with no emotion, 'cause my love deserves to be free.
그럼에도 영어는 늘 낯설기만 합니다.
I never wanna look at a house in the garden.
오늘은 조이스박과 함께 영어 쉽게 배우는 법 공부해 보겠습니다.
I never wanna lock you down. I know you're not mine, it's just my turn, but we can still have fun for now.
영어 공부도 하고 좋은 문장도 새기고 좋은 뜻도 새기고 일석삼조입니다. 조이스박과 함께하는 유튜브 영당 Be who you are. 있는 그대로의 자신이 되세요. 버나드 바루크, Shake well before using 중에 나오는 문구입니다. 자, 일단 눈으로 한번 훑습니다. Be who you are and say what you feel, because those who mind don't matter, and those who matter don't mind. 자, 이제 한 문장씩 따라 말해봅니다. 엠피쓰리 음원을 들으면서 한 문장씩 따라 말해봅시다. 어렵지 않습니다. 일. Be who you are. 이. And say what you feel. 삼. Because those who mind don't matter. 사. And those who matter don't mind. 자, 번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번. 있는 그대로의 자신의 모습이 되어라. 이 번. 그리고 느끼는 바를 말하라. 삼 번. 신경 쓰는 이들은 중요하지 않고 사 번. 중요한 이들은 신경 쓰지 않기 때문이다. 자, 이제는 엠피쓰리 음원을 들으면서 동시에 전체 문단을 따라서 말해봅니다. Be who you are and say what you feel, because those who mind don't matter and those who matter don't mind. 있는 그대로의 당신의 모습이 되라. 그리고 느끼는 바를 말하라. 신경 쓰는 이들은 중요하지 않고 중요한 이들은 신경 쓰지 않기 때문이다. 자, 한국어 표현을 보고 해당하는 영어 표현을 입으로 말해봅니다. 있는 그대로의 당신의 모습이 되어라. Be who you are. 당신이 느끼는 바를 말하라. Say what you feel. 중요한 이들은 신경 쓰지 않는다. Those who matter don't mind. 버나드 바루크는 미국의 금융인, 정치인이자 대통령 고문이었습니다. 사업 성공 이후 민주당 대통령 윌슨과 루즈벨트의 자문역으로 활동했죠. 본문은 파티의 좌석 배치에 관한 질문에 대한 답으로서 베네트 서프의 책에 인용되었습니다. 한마디로 남 눈치 보지 말고 자신이 생각하는 바, 자신이 느끼는 감정에 충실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대다수가 자신으로 살지 못하는 이유가 내가 이렇게 말하면 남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내가 이런 행동을 하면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때문이라 하지만 정말로 내가 신경 써야 할 사람들은 무관심합니다. 그리고 신경 쓰는 사람들은 내게 중요하지 않다는 말입니다.
제가 청춘합창단에 도전할 때도 이런저런 걱정이 참 많았습니다. 현직 사장이 삼 개월 동안 매주 대중에게 공개되는 예능 프로그램에 나갈 때 회사는 어떻게 생각할지, 친구나 가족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걱정이 돼서 그만둘까도 생각해봤지만 다시 한번 생각하니 내가 평생을 내 하고 싶은 거 제대로 못하고 살았는데 육십이 넘은 지금에도 못한다면 언제 할 것인가? 팔십 고부랑 할아버지가 되어서 할 것인가? 그땐 하려고 해도 할 수도 없을 텐데. 이렇게 생각하니까 눈이 번쩍 뜨여지고 그동안 넘을 수 없는 장애라 생각했던 모든 것들이 극복해야 될 과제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회사를 설득하고 가족을 설득하고 나 자신을 설득해서 단원이 되고 방송에 나가고 유엔에 가고 예술의 전당에도 서게 된 거죠. 뿐만 아니라 디엠제트도 가고 평양에도 가고 방방곡곡에 청춘 합창단도 만들고 세계로 나가서 대한민국의 국격을 높이겠다 생각만 해도 가슴 뛰는 꿈과 희망을 가지게 된 거죠.
저는 그리고 그런 얘기를 그러니까 너무 현실은 어떻게 현실은 누구에게나 다 있거든요.
만일 제가 이런저런 두려움과 걱정 때문에 당시 단원되기를 포기했다면 지금의 저도 없었을 것이고 그저 하루하루 힘겨운 일상을 사는 평범한 사람이 되었겠죠.
다만 그거를 갖다가 잊어버리고 어, 노력을 통해 가지고 자기를 갖다가 정말 성취하는 거죠. 행복할 수 있는 곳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 노력이라는 거.
크게 후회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행복해야 되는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노안기를 시대가지고 자기가 사실 그렇게 행복하거든요.
우리는 사람이고 더불어 살아야 될 인간이니 주변을 살피고 남들 눈치도 보며 사는 것이지만 결정적인 순간에는 자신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그때는 다른 생각이 안 나요.
그래야 짧은 인생 후회가 덜할 듯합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만들어 정리를 해봤어요.
죽어가는 사람들에게 가장 후회되는 것이 뭐냐 물어보니 그 첫째가 남 눈치 보느라 내 삶을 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음, 음, 지금 그렇죠. 음,
사에서 보면 진짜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믿습니다.
오시는데
꼭 하고 싶은 것이 있으면 남 눈치 보지 마시고 들이대고 저질러 버리십시오.
그 저는 그래서 늘 일을 만듭니다.
Those who mind don't matter, and those who matter don't mind.
지금 이것이 몰입할 수 있는 게 가지고 몰입할 수 있는 게 없어서 그래서
내가 신경 쓰는 사람들은 중요치 않고 중요한 사람들은 내게 신경 안 씁니다. 그러니 아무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정리를 해서 보니까 진짜
어차피 단 한 번뿐인 인생, 남이 대신 살아주지 않습니다. 내 인생입니다.
본인이
Be who you are and say what you feel.
현명하게
Because those who mind don't matter, and those who matter don't mind.
그런 질투하고 허리를 걸으면서 제가 봤을 때는 그 만들어 놓으면서 그게 좀 틀려져.
권대욱티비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한 가지 좀 질문 드리면 아버님을 모시면서.
음.
인간의 존재가 maybe human being is not perfect. 완벽하진 않지만, 하지만 그렇다면 이 와중에서 what is something whole? 온전하다라는 것은 과연 무엇인가? 그 의미를 오늘은 한번 찾아보고자 합니다. 기대되시죠?